레드벨벳입니다. 우리 한 말씀 한번 인사해봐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레드벨벳 웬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드벨벳 아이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슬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좀 앞으로 나가서 얘기를
네.
네, 네.
해볼까요?
아, 네, 안녕.
가까이서 눈도 좀 맞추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 돼요? <laughs> 네, 여러분. 우리가 저번에도, 작년에도 이 페스티벌에 왔었죠.
왔었죠?
네.
와, 그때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모였는데 오늘은 더 많은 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네, 그러면 제가 다음 무대를 빨리 보여드릴게요. 다음 무대는 뭐죠?
다음 무대는 바로 지금 보여드렸던 분위기와는 조금 다른 바로 짐살라빔입니다.
네, 짐살라빔 들려드릴게요.
네. 여러분 짐살라빔 어떠셨나요?
아, 정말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좀 에너지 넘치는 무대를 좀 느끼셨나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엔딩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너무 아쉬운데.
너무 아쉽게.
네. 저희가 마지막 곡이 하나 남아있잖아요.
날씨가 네. 날씨가 정말 선선한데도 분위기가 정말 핫한 거 보니까 지금 이 곡이 찰떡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어떤 곡이요?
네.
여러분 뭔지 예상이 가십니까? 안 가실까요? 가실까요?
한번 다 같이 외쳐볼까요? 자, 하나, 둘, 셋.
아,
답이 나온 것 같아요.
맞아요.
빨간 맛을 원하시는구나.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저희 마지막 곡인 빨간 맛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자, 인사하죠.
네, 그럼 지금까지 레드벨벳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